안녕하세요. 이제는 봄날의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는 양력 3월입니다. 행복한 3월이 시작되기를 바라며 오늘은 22년 소띠 양력 3월 운세 97년, 85년, 73년, 61년, 49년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97년 정축생의 22년 양력 3월 운세입니다. 직장운은 직장을 구한다면 원하는 회사에 취업할 수 있는 좋은 운이 있으니 실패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보세요. 더 나은 직장을 원하는 분은 문서를 쥘 수 있는 운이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적극적인 자세로 지원을 하세요. 직장 내에서는 동료나 상사들의 인정도 받고 나의 영역이 확장되는 시기로 업무량은 늘어나고 일도 바쁘지만 만족도는 높아지겠군요. 금전운은 당연하게 쓰일 곳에 쓰게 되면 생각지 않던 곳에서 금전이익이 발생할 수가 있겠군요. 금전 투자운은 소액으로 재테크 시작하여 노하우를 쌓아가면 여름부터 좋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군요. 연애운은 서로 간 갈등이나 충돌이 있었다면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처지를 바꾸어 생각함이 바람직하겠네요. 싱글은 그동안 썸만 탔다면 솔직하고 당당하게 생각을 전달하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헤어진 연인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재회의 가능성도 있으니 희망을 가져봅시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9입니다. 이번에는 85년 을축생의 22년 양력 3월 운세입니다. 직업이나 인연사, 합격, 채용, 영업 등에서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더 많은 운세이나 과유불급을 조심하시고 늘 뒤를 살피고 나보다 약하고 힘든 분들을 배려해야겠군요. 좋은 일이 있다면 한 번 더 침착하게 살피고 겸손한 자세로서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직업운은 변동수가 들어와 이직이나 자리 바꿈의 변동수가 있으나 적응력이 좋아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에서 상사로부터 관심과 주목을 받아 인정을 받는 동시에 동료로부터 시기 질투로 인한 견제가 같이 들어오니 유연한 대인관계가 필요하겠군요. 사업운이 열려있으니 자영업이나 사업계획 중이라면 발품을 팔아 많이 다녀보고 준비기간을 거쳐 시작해도 좋은 달이 되겠군요.
애정운은 싱글인 분들은 연인을 만나게 되는 운으로 적극적으로 고백하는 용기를 가진다면 좋은 분위기가 생겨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랑의 기운이 좋아져 좋아하는 이에게 인정받고 짝사랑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네요. 금전운은 재테크에서 세상의 변화에 휩쓸리지 말고 분수와 정도를 지켜야지 아차하면 판단착오가 일어납니다. 장기 투자가 어울리며 변화가 극심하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예상치 않은 금전운이 있으니 귀인의 도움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7입니다. 다음은 73년 계축생의 22년 양력 3월 운세입니다. 때로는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더 먼 곳을 바라보며 남들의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현상, 마치 새옹지마처럼 희비가 교차하는 순간이 생기겠군요. 직업운은 직장인은 승진을 하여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자영업이나 사업가라면 새로운 발상의 전환 등으로 순이익이 늘어나는 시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하는 일이 변동이 있지만 이럴 때 직업 능력이 향상되고 대응할 수 있는 업무가 많아져 본인 가치가 높아지겠군요. 대인관계에서는 자신감으로 인해 내 의견만 독단적으로 내세운 것은 아닌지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하며 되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목돈이 생길 수 있으니 재물이 늘어난 만큼 지출도 클 수 있으니 관리에 주의해야 하며 재테크할 곳은 여름 이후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누군가를 도우면 돌고 돌아 돌아오니 세상 이치가 다 똑같은 것입니다. 이성운은 한 번쯤 인연이 될 만한 사람이 찾아오는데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하면 부담이 없으니 친절하게 대할 수 있도록 하세요. 나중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사소한 일은 대범하게 생각하여 스트레스를 줄이며 한 번쯤 기분 전환할 필요성이 있으며 나무와 물이 보이는 강가나 산으로 떠나보기 바랍니다. 평소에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자신에 대해 많은 믿음을 가지고 생활을 해야 더욱 발전하는 모습으로 지낼 수가 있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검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5입니다. 다음은 61년 신축생의 22년 양력 3월 운세입니다. 그동안 답답했던 상황에서 어려움도 생기나 모든 일이 순리에 따르면 막혔던 물길이 흐르는 모습이네요.
억지로 실행하는 것보다 다소 손해를 보는 느낌이 있다 하더라도 아니다 싶은 현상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무언가를 버리면 돌아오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직장 사업은 자영업이나 사업은 일의 규모를 늘리거나 새로운 투자를 하시는 행위는 신중히 하세요. 일을 함께 도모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이 생긴다면 같이 해보는 것도 좋으며 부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옵니다. 금전운은 투자할 일이나 금전거래할 일이 생겨도 욕심을 내면 손해가 예상되니 차라리 원금만 보존하자는 마음으로 지내면 여름 이후에 좋은 투자처가 보입니다. 건강운은 욕심이 강하면 근심 걱정을 부르게 되니 한번 쉬어가는 달이라 생각하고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한때 일어나는 금전적 어려움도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가족과 자녀들의 소식이 있으니 걱정할 일이 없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흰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5와 7입니다. 마지막으로 499년 기축생의 22년 양력 3월 운세입니다. 집 안팎의 훼손된 곳을 정비하거나 간단한 수리를 하면 문서운이 들어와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발상을 새롭게 하면 눈높이를 낮추어 도전할 곳이 생겨 소소한 수익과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낄 수가 있겠네요. 금전운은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돈거래는 삼가하시되 너무 지키는 것보다 힘든 분들에게 작은 정성이라도 보시하면 뜻하지 않는 행운이 생기는 달입니다. 자녀들, 가족들과 상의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자녀 스스로 걱정도 해결하는 기쁜 일이 생기겠군요. 건강은 잠깐 일상에서 떨어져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과한 욕심을 부린다면 스트레스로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시간 날 때마다 나무나 산을 찾으면 몸 안의 기운이 보충되고 활력이 생겨 생각보다 장수의 길을 걷게 됩니다. 내 기준의 방식이 아닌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자녀 중에 경사가 생겨 효도하게 되어 주위의 칭찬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빨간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새로운 봄날의 양력 3월에 소띠 여러분의 건강과 재물복과 소원성취를 빌어드립니다.